우와, 노, 높이 봐. 미쳤다, 높이. 여기서부터 십 미터, 이십 미터, 여기까지가 삼십 미터거든? 근데 여기서 던지면은 저기 저 저거 요거 있는데 있지? 요거 저거 있는데 캐스팅 한번 해보자. 응. 무인도는 아니고 내일 이제 텐트 치고 잘 거예요. 안 보여. 그래서 초리대 끝에 보이나요? 내가 야광 반짝이를 안 가져왔어. 아, 밑으로 들어갔어. 아씨, 안 물린 것 같은데. 뭐야? 이거는 놀래미 같은데. 대가리가 애기 우럭이야? 이 정도 물마차리면 죽겠는데. 저쪽에서 낚시하면 될 것 같아. 낚시할 때 찾았어. 캐스팅 하려다가 아, 안 보여서 이거 낚시대를 떨어뜨리고 아, 난간에. 지금 요거 안개예요, 여러분.
열 시까지 볼락 마리리당 백 개.
어, 아, 열한 시까지 해주면 안 돼?
이니야 가져와 주오오자아.
쭉쫙 볼락 한 마리 잡은 거 한 마리 잡아놓고 밑에 담갔다가 다시 올렸다가 담갔다가 다시 올렸다가 혹시 이거 인정되나요? 어, 왔다. 있자. 너가 답이었네. 루어가 되네. 우럭. 꼬리까지 하면은 뭐니 머리 넘거든요. 이십 넘습니다. 우럭이다.
혹시 유튜버?
네!
아, 그래요? 아! 봤다.
카트뭐야. 사장님, 저 우럭 잡았는데 드릴까요?
아, 저도 많이 잡았었죠. 담가 놓고 왔어요.
뭐 잡았어요?
우럭.
아, 여기 우럭이 잘 나와요?
뭐 많이 잡았어?
한 마리 잡았어요, 이제.
한 마리?
이제 루어 해가지고 잡았어요. 원투로는 하나, 우럭 쬐깐한 거 하나 나와서. 우와, 더 큰 거 잡았어! 아, 우와, 사장님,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먹어도 되는데 어떻게 먹으려고요?
이 셋 더 먹으려고요.
지금요?
네. 우와, 우럭 잡혔어. 보시나요? 자, 자, 크다!
어. 아니, 그 정도는 작은, 작은 거.
작아! 더 큰 게 잡혀요?
어, 어.
<gasps> 이거, 이거 우럭은 어떻게 먹어야 맛있어요?
우럭은 뭐, 회 떠서 먹어도 되고, 제일 맛있는 것은 이제 등 따가지고 말려가지고 구워 먹는 게 맛.
아, 네. 등 배를 내장만 따가지고 말려 먹어도 돼요.
그러죠.
비닐 벗기고 소금 쳐서?
네, 비닐 벗기고.
그럼 팔이 안 붙어요?
어, 팔에 안 묶여있죠. 뭐냐, 건조망에다가 해서 잘.
건조망에 넣어서. 오, 나도 그럼 이거 잡아서 말려 먹어야지. 여기다가 넣어놔서 두 마리지예요. 자, 뭐예요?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가 잘 물어요.
오징어도 물어요?
오징어가 잘 물어요.
그거 통째로 다 써요, 그걸? 아, 그, 그거를 바늘 하나에다 다 껴요?
아니, 바늘 좀 큰 걸로 해서 하면 될 거예요.
오, 오, 크다. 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예.
난 놀래미만 잡아와서 조림 해먹고 있는데 헐 부러워. 미니 오늘 밤샌다는 소문이 있더라. 키읔 키읔.
이 정도면 밤샐 것 같은데, 나. 이자 넘습니다. 제 얼굴 사이즈가 딱 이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봐봐요. One casting에 그대로 잡힌다? 얘 쏨뱅이 아니에요? 아닌가? 얘 왜 색깔이 달라? One casting, one hit. 그대로 던질게요. 이거 사기 아니야? 그니까. 아, 근데 여기 옆에가 더 많대. 너무 신이 나는데? <laughs> 네, 루어 낚시 맞아요. 루어 낚시하고 있는데 그 우럭이 그냥 one casting one hit 그 정도로 엄청나게 잡혀버려요. 사장님이 오징어 써보랬으니까 오징어도 한번 써볼까? 사장님이 오징어를 주셨거든요? 아니 끌려와. 야, 땡겨온다니까? 내가 막, 내가 막 줄 끊어졌다. 뭐야? 이거 뭐야? 터졌어. 야, 이거 뭐야? 드래그를 내가 꽉 묶었어요. 드래그를 확인해서 드래그를 꽉 묶었는데 끈이 딸려오다가 또 이렇게 살짝 끌고 하다가 또 다 지금 빨아가. 그물이 없어, 여기에 밑에가 다. 내가 그래서 밑에서 본 건데 없어.
앙카줄 걸리면 그럴 수 있어. 텐션 때문에.
그런가? 천천히 끌고 가서 내가 또 당겨. 그러면은 살짝 있다가 또 지가 훅 당겨. 헉! 다시 잡는다 너.
라인 커터 있잖아. 왜 이빨로 싸우냐.
네, 라인 커터 가볼게. 자, 살짝 좀 멀리 던졌어요. 여러분들 갈게요. 지금 또 원사원캐 또 가야 돼.
그만 잡아주면 안 되겠니 시방새야.
<laughs> 이렇게 돈다.
우와, 개다. 개다. 죽었어? 솔직히 너무 좀 많은 것 같아, 내가 생각했을 때. 얘는 지금 다 살았거든요? 한 마리가 되게 크고 두 마리는 비슷한데 세 마리 다 그냥 먹을까? 오케이! 세 마리는 다 먹는 걸로 하고 그냥 잡혀.
그 짐을 다 들고 카메라 들고 여기까지 온 거야.
내가 오늘 가져온 짐을 보면 입이 뜨억 벌어질 거예요. 그대로 내일 가는 걸 보실 테니까. 여기 손질할 만한 데가 없죠, 여보. 바닷가나 이쪽.
이거 쓰면 되지 하세요.
요 세면대 해도 돼요? 어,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어, 소맥? 아니야, 이러다 나 죽어. 사장님이 불 켜주시는 거 기다려주셔서 대박. 사장님 완전 완전 대박.
정말
저요? 저 우럭 열한 마리 잡았는데 세 마리만 가져왔어요. 우럭 드릴까요? 세 마리네. <laughs> 잔인해, 잔인해.
키읔.
내가 해줄게. 가려줄게. 톡 뜨는 거는 직접 하시고 내가 그건
어, 감사합니다, 사장님. 어, 사장님 대박이죠. 음.
지금 폭 떠보셨어?
네. 근데 잘은 못하는데 그냥 아빠, 아빠 어깨 너머로 흉내만. 통통. 아, 감사합니다. 대박이죠.
한 개만 내가 셀프로.
네. 우와, 오! 진짜요? 어, 그럼 배우면 되겠다. 우와, 근데 이런 것도 다 안 따고 해도 되는 거예요?
네.
전 맨날 이런 거 따고 있었는데. 아. 아, 이 상태로. 아, 안 끊고 이 상태로. 아, 저렇게 해놓으면 굳이 안 잡고 저렇게가 되구나. 어, 사장님 다 해주신다. <laughs>
혹시 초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나요? 키읔 키읔.
새는 초장보다는 간장 와사비장이죠.
그래도 우리 전통 한국인은 초장.
아, 아 진짜요? 그러니까 왠지 난 초장이 좋더라. <laughs> 어, 너무 맛있겠다.
한국인은 초장. 여행은 어디 정해진 그 만들어진 것이 여행이 아니고 내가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네. 맞죠. 맞아, 맞아.
즐거움을 찾아야 돼요.
또 이렇게 또 친절하시게 또 다 해주시거든요.
오케이. 끝났습니다.
사장님이 주셨어! 사장님 회 떠주셨어!
키읔 키읔 슬래시 슬래시 키읔 키읔 슬래시 슬래시 키읔 키읔
아! <laughs>
음.
슬래시.
오! <laughs> 제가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음. 무서워. 불이 저렇게 깜빡거리는 게 나는. 켜져 있다가 깜빡깜빡깜빡이래. 무서워. 그래서. 깜빡깜빡이잖아.
무슨 영화 화보 찍는 것도 아닌데 갬성은 방에 올라가서 먹자.
맛있다. 음! 맛있어. 진짜 쫄깃쫄깃. 소리 들리죠? 진짜 쫄깃하고요. 담백한 맛이 살짝 있죠, 처음에. 끝에는 씹을수록 달아. 진짜 배 타고 나서 멘탈 털렸거든. 갑자기 캠핑 안 된다 그래버리면서. 에? 그 세 시간 반 동안 아까 전에 그 어르신들이 나 낚시할 때 말씀하신 거지. 어, 계속 왔다 갔다 그랬다고. 계속 전화 돌리고 방법 찾으려고 진짜 완전 알지. 그 세 시간 동안 진을 다 빼버려가지고 기운이 안 나는 거야. 짠! 반시 한번 할게요. 짠! 짠! <clears throat> 짠! 나 무인도 일주일 이번 연도까지만 할게요. 그러고 내년부터는 이 박 삼 일만 하자. <laughs> 계속 내가 마음을 못 놨는데 사실 아이한테 너무 미안해. 너무 많이 떨어져 있어, 아이랑. 시간을 너무 못 보내. 애기가 너무 커버렸어. 너무 표현을 해. 아침에도 할머니가 이제 나를 깨우러 왔어. 그러니까 리아나, 엄마 왜 할머니한테 깨우지 말라 그랬어? 엄마 힘들잖아. 엄만 더 자야 돼. 엄마 힘들잖아. <laughs> 울컥하는 거야, 너무. 아, 내가, 내가 너무 달려만 오는 것 같다고 그런 생각이 훅 들어서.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음. 음.